스포츠가 좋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가 올백프로입니다. 네, 금일은 네, 프로토 천일의 기록 예, 삼십칠 회차 네, 영상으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신창래라는 네, 좋은 말이 있어서 생각을 해보, 해보는 시간을 네, 가져보았습니다. 예, 새로운 길을 열어서 예, 더 나은 미래를 만든다는 한자 성어인데요. 예, 개신창래. 네, 좋은 말입니다. 네, 프로토 네, 새로운 길을 열어 더 나은 미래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스포츠 분석가 울백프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직 네, 이 책을 보지는 못했는데 네, 철학가죠. 쇼펜하우어. 예, 당신의 인생이 왜 힘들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우리의 인생은 네, 힘이 들죠. 네, 하루하루 예, 매일매일이 예, 힘든 나날의 연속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힘듦을 이겨내야 하고 네, 이겨낼 수 있는 예, 힘을 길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오늘 출근길에 세워두었던 네, 자전거의 안장을 어떤 분께서 네, 훔쳐가셨네요. 정확하게 이 자리에 네, 일 년 전에 자전거를 세워놨었는데 네, 자전거를 훔쳐가시더니 오늘은 그래도 네, 안장만 훔쳐가셔서 다행입니다. 네, 우리는 참 힘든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네, 훔쳐가신 분 덕분에 네, 서서 타는 자전거로 예, 운동을 오랜만에 더 많이 할 수 있게 되었네요. 네, 프로토 네, 분석하는 사람들 예, 공유 커뮤니티를 시작하면서 요즘은 예, 매일매일 예, 시험 보는 기분입니다. 네, 경기 결과가 더 음, 궁금해지기도 해서 예, 새벽마다 잠을 설치는 날들이 반복되고 있는데 네, 이것도 이제는 네, 조금씩 적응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시험에 자주 틀려도 예, 함께 이야기를 나눌 사람들이 있어서 처음엔 정말 부담스러웠는데 이제는 네, 내일 시험은 더 잘 봐야지 하는 예, 기대감이 있어서 좋습니다. 네, 우리는 예, 분석하는 사람들입니다. 네, 저의 목표는 분석하는 사람들, 예, 스포츠 분석회사를 만드는 것이 첫 번째 목표고, 두 번째 목표는 예, 원하신다면 원하시는 분, 예, 저와 같은 스포츠 분석가로 활동하는 예, 분석가 양성에 있습니다. 예, 세 번째는 예, 제일 중요한 부분이 될 수도 있겠는데 예, 함께 수익을 예, 만들어 나가는 것이죠. 네, 첫 번째 목표와 예, 두 번째 목표, 또 결국엔 예, 함께 수익을 만들어 나가는 예, 것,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저만 믿으세요 라는 말씀은 못 드리지만 네, 프로토도 결국 예, 노력하고 끊임없이 연구해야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고 네, 큰 행운이 네, 노력 가운데서 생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전 프로토를 통해서 예, 절망적인 순간들을 수도 없이 겪었고요. 그 절망의 마지막 순간에 네, 희망을 보았습니다. 네, 내 자신의 선택을 믿으시고 항상 공부하고 예, 끊임없이 연구하다 보면 그게 나만의 기준이 돼서 네, 분명 좋은 결과를 안겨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프로토 이론적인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오늘의 천일의 기록은 예, 프로토를 대하는 예, 마음가짐 그리고 도전정신에 대한 도전정신에 대한 부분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네, 아무 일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네. 내가 무언가를 끊임없이 도전했을 때 비로소 예, 성과가 생기는 것이지 예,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생기지 않습니다. 네. 두드려야 문이 열리고 네, 울어야 네, 어머니께서 예, 밥을 조금이라도 더 주시죠. 네. 끊임없이 연구하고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네, 이 연구는 네, 정답은 없습니다. 네.
중요한 것은 그 노력이 모여서 큰 행운이 온다는 것입니다. 전 이게 진리라고 생각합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는 게 예, 스포츠입니다. 우리 인생도 때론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제가 카페를 통해서 자주 이 이모콘티를 자주 사용하는데요. 네, 이 이모콘티는, 이모티콘은 예, 위로가 될 수도 있지만 음, 공감의 뜻이고, 네, 또 예, 스킨십이죠. 스킨십. 예, 스킨십. 네. 네. 안아드리기, 위로, 감사, 뭐 따뜻함, 이런 표현으로 네, 이 이모티콘을 예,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네, 안아드리기 힘든데 네, 참 좋은 이모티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사랑의 표현이고요. 예, 따뜻한 마음으로 안아주기. 예, 누구든 이기기 위해 경기를 하는 것이지 지기 위해 경기를 하는 팀은 예, 없습니다. 예, 지기 위해 경기를 하는 것은 아니죠. 늘 바쁘고 힘들고 예, 부족한 장갑 쌓아가며 싸워가며 예, 매일을 보내는 우리지만 예, 이겨내고 도전을 하면 예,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전 이것이 진정한 프로토 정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나만의 방식으로 예, 그래프 확률값도 또 하나의 기준이 될 수 있겠죠. 이게 저만의 기준인데 음, 함께 공부하시고 노력하셔서 예, 나만의 방식으로 예, 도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피곤했던 하루지만 수고 많으셨습니다. 편한 밤 되소서. 우리는 분석하는 사람들입니다. 네, 이제 오늘, 오늘 제게 주어진 네, 임무를 완수하고 저도 네, 휴식, 휴식, 곧 잠이죠, 잠. 예. 여러분들과 함께 편안한 밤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내일 결과는 알 수 없지만, 네, 내일 어, 당첨이 되지 않더라도, 예, 당첨되면 정말 좋겠지만, 당첨이 되지 않더라도, 예, 이거 역시 예, 시행착오라고 생각하면서 더 연구하고 분석하고 네, 우리 분석하는 사람들, 예, 멤버님들과 언제나 예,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